이 시간에는 금요일부터 다음 주 금요일까지 캄보디아로 단기 선교를 떠나는 우리 비전틴 고등부 친구들 간단하게 우리 단기 선교 파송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창규 목사님께서 먼저 단기 선교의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비전틴 고등부를 담당하고 있는 박창규 목사입니다. 24년 캄보디아 단기 선교팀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오늘 23일 금요일부터 6박 8일간의 일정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캄보디아의 수도인 프놈펜에 도착하여 선교지인 파이린으로 이동을 하고 그곳에서 선교사님을 도와서 교회 사역과 초등학교 전도 사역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후 시에립으로 이동하여 앙코르와트를 경험하고 다시 프놈펜으로 돌아와 킬링필드 박물관을 견학한 후에 귀국할 예정입니다. 선교사님의 현지 사역과 그리고 단기팀에 돕는 사역, 그리고 이곳에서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의 중보 기도 사역이 함께 될 때에 울산시민교회의 다음 세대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그리고 경험하고 돌아올 것입니다. 많은 기도와 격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비전틴 고등부가 오는 금요일부터 다음 금요일까지 6박 8일의 기간으로 단기 선교를 다녀옵니다. 하나님, 모든 팀원들이 건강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모든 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잘 보고 배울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캄보디아라는 나라가 참으로 불행한 역사를 가지고 있는, 큰 상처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불의한 정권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모든 재산을 다 빼앗기고 강제로 이주를 당했던 큰 어려움을 경험한 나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만이 이 나라를 온전히 치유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선교사님을 도와서 귀한 사역을 감당할 때에 그 나라의 국민들이 어떻게 회복될 수 있을 것인지, 또 그 나라의 복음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 나라의 교육과 의료와 농업과 예술과 모든 분야가 어떻게 회복되어 가고 있는지 복음의 능력을 깨닫고 그 복음으로 그 나라가 치유될 수 있음을 확신하며 주님의 강하고 선하신 손을 경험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모든 학생들과 교역자와 선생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며 중보하겠습니다. 선교사님의 땀과 눈물을 우리 친구들이 잘 보고 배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내 삶을 향하여서는 어떠한 꿈과 기대를 갖고 계시는지 이번 단기 선교를 통해서 자신의 인생에 대해서도 깊이 고민하며 하나님과 깊이 대화하는 가운데 해답을 찾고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돌아와서 우리 친구들을 만났을 때에 인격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훨씬 더 성숙한 모습을 볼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작년 세대와 우리 특별히 다음 세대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3040과 또 우리 청소년 세대 주님께서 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어린이들에 이르기까지 한 명 한 명이 우리 울산시민교회의 가정과 교육부서를 통해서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복된 믿음의 강한 제자들로 잘 양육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더욱 힘쓰고 노력하겠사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큰 박수로 다시 한번 격려합니다. 차렷 경례. 예, 감사합니다.